오늘은 양세찬 게임입니다.
싫어요.
예?
안 할래요.
그 여기 파크모 있어요.
죽여.
<laughs> 왜 죽여? 야, 너 뭐 적었냐?
이거 하자고?
야, 안 적었어.
너 뭐 적었어? 버튼으로 뛰어줘. 그냥 책.
주제 뭔데? 이것도.
오.
아, 이씨. 자, 주제는 마찬가지로 생명체입니다. <laughs> 생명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생명체로 고정입니다. 게임 캐릭터도 됩니다. 판타지 세계든 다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정해볼까요? 이거 어때? <laughs>
이건 어때?
뭔데? <laughs> 어떻게 맞춰?
마플 이거 안 끝나요. 죄송한데.
<laughs>
어떻게 맞춰?
아니 왜?
근데 이거 하고 싶어요.
아.
<laughs> 이거 하죠? <laughs> 그럼 아니 이거 질문. 아, 개웃기네. 오케이. 자, 갈게요. 문제입니다. 자, 버튼 누릅니다.
네.
에.
Let's get it.
어.
Yeah.
<laughs> 그래서 이거 되게 만족스럽지 않아요, 이거? <laughs> 비주얼이 되게 괜찮지 않아요?
근데 오늘 녹화 빨리 끝내기 싫구나. 오늘 왜 이렇게 어렵게 했냐?
아닌데?
야, 오늘 난이도 상당한데 질문을 잘해야 될 거야.
자, 서로서로 질문을 해서 자기게 뭔지 맞추면 됩니다. 돌아가면서 질문할 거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꾸몽부터 마플 운터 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꾸몽님 질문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현실에 존재하는 거예요? 게임 말고 현실 같은데?
네.
예. <laughs>
종이 울리지 않았죠.
예, 맞아. 예.
문제가 없다는 거죠, 답변에.
마인크래프트 기본 몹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현실 세계에 존재하나요?
네.
네.
오, 존재한다. 오케이. 현실 세계에 존재해요.
자, 지금까지는 모두 정직한 답변만을 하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성별이 어떻게 돼요?
그때그때 달라요.
<laughs> 왜 고민하냐고. 에?
모르겠어요.
존재한다며.
자, 공평의 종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답변에 문제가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laughs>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아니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예, 못 먹어요.
못 먹.
질문이 존나 웃기냐 왜?
그러니까.
<laughs> 왜요? 아, 왜 물어볼 수도 있지.
좋아요.
저도 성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성별 있다. 오케이. 오, 확실하네.
아니 현실에 존재하는데 성별을 모르는데 뭘 질문해 도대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라도 물어봐요.
사람이에요?
네, 사람이죠.
예.
네, 사람이죠.
근데 왜 성별을 몰라 이.
현실에서 탄생한 건가요? 아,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나?
현실에서 탄생한 건가요?
뭔
맞지 않나?
질문이 살짝 어렵긴 한데.
응.
좀, 아, 이게 좀 질문이 모호했다.
현실에서 탄생했지 이거.
현실에서 탄생시키긴 했지 다.
응.
어?
현실에서 탄생시켰지.
잠깐만, 꽤 큰 힌트가 됐어. 현실에서 탄생시키긴 했지.
사람이에요?
예.
오, 사람이야?
아, 사람이야?
어, 사람이야? 오. 오, 사람이야?
예.
아, 사람? 아씨.
믿기 힘들겠지만 사람이 맞습니다.
진짜?
아, 뭐지?
아닌데?
파카몬가?
내가 본 적이 있어?
예, 있죠.
예.
예, 본 적 있죠.
내가 봤는데 성별 모르는 건 없다고!
<laughs> 맞지?
게임 캐릭터예요?
잠시만요.
일단 게임 캐릭터는 아닌가 보군. 찾아야 할 정도면은 일단은 게임 캐릭터가 원조는 아니야.
혹시 TV나 뭐 매체 이런 거 말고 눈으로 직접 본 적 있어요?
예.
아, 직접 만나서 본 적 있다.
에.
그럼 사람이 확실하네.
오늘 종 내가 왜 있지?
정답.
정답.
감시자 구멍.
<laughs> 아까웠다.
틀렸습니다.
아까웠네. 자, 마플이 준비하세요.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애니메이션 캐릭터예요?
예.
<laughs> 왜 답변이 왜 이렇게 느리지?
<laughs> 너네 왜 정목 찔렸어?
<laughs>
왜 대답 안 해?
아, 모르겠는데?
너네 왜 대답 안 해?
왜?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애니가 애매해?
애니가 좀 애매한데, 애니가?
잠깐만.
애니메이션 아닌데?
애니메이션 아니야?
애니메이션 아니지 않아 이거는?
파워레인저 같은 거인가 봐.
전 질문할 게 이거밖에 없는데 언제 봤어요?
어? 아, 언제 봤냐고? 그 전에.
아니, 이딴 걸로 대답하면 안 되지!
<laughs> 왜? 맞잖아! 왜? 원래 이렇게 대답하는 게임이야. 2025년에.
너네도 본 적이 있어?
예.
있죠.
<laughs>
<laughs>
본 적 있죠. 예. 본 적 있...
아니 나 진짜 밥 먹으면 안 되나 이거? 안 끝나는데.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오.
정답.
모르.
오!
오, 정답?
오이아이오 고양이.
응, 아니야?
틀렸습니다.
라 아니에요.
<laughs> 예. 아니 근데 왜 사람에서 왜 아닌 것 같다라 얘기한 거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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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몽.
정답이 아닙니다.
야, 꾸몽이.
아, 이거 나 관련된 뭔가 이상한 것도 써놨을 것 같은데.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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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모.
정답이 아닙니다.
질문할게요.
네.
사람이 연기하는 건가요?
아니요.
어?
어?
종쳤어! 사람이 연기하는 거래.
사람 연기하는 거야 그게? 아
운터가 진짜 뭔가 헷갈려하는 무언가가 있나 본데?
그런가? 직업이 뭐예요?
없다고도 볼 수 있을까?
직업이 없다.
그렇게 보기 어렵지 않을까요? <laughs>
웃기는 사람이야. 응.
웃기는 사람.
그 정도?
재밌는 직업.
웃기는 사람이야.
이건 제가 봐도 더 말해주면 끝납니다.
웃기는 사람?
몇 글자냐고 물어봐도 돼요?
몇 글자?
아니, 나 돼?
직업이 있어요. 근데 없어요.
이건 아닌데.
<laughs>
개소리야.
이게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아니에요.
네.
예.
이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야.
사람에 물음표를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아니, 나 꾸벅꾸벅 볼 때마다 너무 답이 없어. <laughs> 아니, 저 색을, 아니, 아, 개웃기네, 진짜.
세 글자? 세 글자?
<laughs> 얘기를 말을 해버렸어.
말해버렸어.
아, 운터 말 실수했어.
말해버렸어. 아, 근데 이 정도 줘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 정도는 줘야 돼, 이건.
할만해졌나? <laughs>
근데 나 저 진짜
최근에 유명했어요?
아니요.
저도 이건 아니요. 네. 최근에 유명하진 않죠.
아, 근데 최근이라는 말이 좀 모호하긴 한데.
일단 저 정답.
정답.
운터.
정답이 니다.
오!
네, 정답이에요, 운터님. 운터님 위를 보세요.
정답입니다!
아, 씨.
그렇게 돼 있었어요. 정답은 운터운터 카운터였어요. 사람인지 의문이 드는 그런 운터였습니다.
꾸몽이 사람인가 해서 힌트를 얻었네.
그게 오히려 힌트라니까. 그런데.
오히려 힌트가 됐어, 맞아.
그래.
사람이.
정답.
오!
정답. 땡.
메타모.
오호.
네, 내가 결과 말했어요. 미래를 보고 틀렸다는 거를 미리 땡을 쳤습니다.
꾸몽님, 저 사람 이래에 물음표 붙이라니까요.
아,
사람?
사람?
치명적인 질문이 가능해.
몇 글자인지 물어보자.
몇 글자예요?
네 글자입니다.
네 글자.
보라돌이. 어? 보라돌이. 보라돌이가 제일, 어? 보라돌이가 맞는 것 같은데. 꾸몽님, 진짜 치명적인 단서를 하나 드릴게요.
에?
사람이에요. 근데
또 저런다 또.
아니야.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닌 것도 있어요.
오, 달라졌어.
정답.
오, 여기서 맞출 수도 있어.
오,
여기서 맞출 수도 있어.
정답.
에?
멍청이.
멍청.
너 멍청이야? 왜 그런...
하...
<laughs>
그럼 저는 정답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이거 못 맞춰.
오케이.
못 맞춰.
정답은 보라돌이입니다.
우와, 땡.
땡.
아니라고? <laughs> 잠깐만, 이게 아니면 어떡하지?
아닙니다. 응, 아니. 야.
그럼 사람이 아닐 땐 뭔데요?
근질근질.
사람이 아닌 것이요.
아니, 질문한 걸 질문하고 그대로 하면 어떡해.
이게 나도 좀 곤란해서 그래.
아니, 너도 대답해줄 수 있는 거잖아, 운터도.
예, 뭐 동물일 수도 있고, 뭐 예,
아니, 메타몽이잖아!
근데 진짜 진짜 많이 줬어.
아니,
이제 맞출 수 있게 됐어요, 꾸몽님.
포켓몬일 수도 있고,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일 수도 있고.
정답.
메타몽은 결국 무엇이냐?
정답.
정답!
정답.
캐릭터.
틀렸어.
응, 아니야. 치명적 힌트 하나 주고 싶다.
이제 첫 번째 자음 물어봐 이제. <laughs>
아,
첫 글자 자음.
첫 번째 자음이 뭔데요? 티귿?
야, 여러분, 나도 첫 번째 처음은 뭔데?
시옷.
시옷입니다. 이게 예.
아,
<laughs>
예.
이거 좀 보라돌이에서 엇나가면은 살짝,
제가 그래서 핸들을 틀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아, 텔레토비.
갑자기 핸들을 꺾어서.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텔레토비는 사람들이 연기하는 거예요.
이게 왜? 예. 아, 그래요? 저
아,
네.
몰랐어요. 그냥 애니메이션 아니에요?
에? 아닙니다.
꼬에, 꼬에, 꼬에!
실제 사람들이 탈을 쓰고 연기하는 거고요.
아니 그냥 여름.
꼬에, 빨리 이거 빨리 맞춰봐요, 이거 빨리, 이거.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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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어봐요, 꾸몽님.
어?
이제 다 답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질문 다 해봐, 빨리.
예. 그냥 개빡치면 위에 봐도 돼요.
근데 오늘 주제가 뭐예요?
아, 근데 맞히는 거 보고 싶어, 근데.
나도.
아, 그래.
아, 생명체야?
아니요.
아, 유성이 망쳤어!
정답입니다.
안 돼!
유성님. <laughs> 정답은 생명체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유성이 망쳤어!
아니, 위에 봐도 된다 그래서 꾸몽이 바로 위에 볼 줄 알았단 말이야, 미친놈이라서.
<laughs>
<laughs> 아, 그냥 바로.
나도 보기 전에 못 보게 하려고 힌트 크게 준 건데 <laughs> 안 봐, 웬일로.
휴.
그래서 그래도 캐릭터까지 왔는데
그니까.
아, 근데 그래도 꾸몽이 이거 <laughs> 그래도 좋았나 보네요, 이 주제.
아니, 생명체 개연애 절대 못 맞춰, 이거 진짜.
<laughs>
역대급으로 제일 어려웠어, 진짜.
아, 나 꾸몽이 개빡칠 줄 알았는데.
꾸몽 내 빼고 있나봐, 지금.
이미 화가 났어.
<laughs>